자, 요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, 음, 원이 있죠. 근데 원이 지금 삼 콤마 일이, 삼 마이너스 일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제 이 루트 이예요. 근데 좀, 아니, 아니 이거 필요 없구나. 이게 필요 없고, 어, 접선이네요. 그죠? 접선 그냥 갈게요. 접선. 엑스 마이너스 삼을 제곱이니까 이제 두 번 적자. 그다음 y 플러스 일도 두 번 적자. 그리고 이제 얘가 팔인데 어, 오 콤마 일이라 그랬으니까 x자리 하나에다가는 오를 대입하시고요. y자리 하나에다가는 일을 대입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얘가 이가 됐죠. 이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요것도 이가 됐고 y 플러스 일은 팔 뭐 이렇게 됐죠. 그죠? 양변에 이 나누고 시작할게요. 이제 정리하시면은 x 마 삼 플러스 y 플러스 일 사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, 뭐 일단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표준형으로 정리하면 y는 그다음에 얘가 넘어갔으니까 마이너스 x가 되었겠고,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이인데 뭐 넘어가면 플러스 이니까 뭐 육 됐겠죠, 그죠? 그러면 요 그래프를 제가 그려볼게요. 이게 뭐 어려운 그래프는 아니니까 직선의 방정식 이용해서 y절편은 육이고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. 요거 육이고 여기도 육이고 됐죠. 근데 지금 뭐 하라 그랬냐면은 x축 y축으로 둘러싸여 이 접선과 접선과 x축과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세요. 즉 여기 삼각형 넓이를 구하시라는 얘기고, 어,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정답은 십팔이 나왔겠죠. 그죠?